시작하기 전에 탈무드 이야기 하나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네, 페르시아의 한 왕이 중병에 걸려서 앓아 누웠습니다. 그래서 의사는 왕에게 목숨을 구하기 위해서 암사자의 젖을 구해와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왕은 신하들에게 누가 나를 위해 젖을 구해오겠느냐라고 물었고, 그때 한 신하가 앞으로 나섰습니다. 이 신하는 사자의 젖을 구하기 위해 사자굴에 가서 새끼에게 젖을 먹이고 있는 암사자를 찾았고요. 젖을 먹이느라 음식을 구할 수 없던 암사자에게 열흘에 걸쳐 양을 한 마리씩 던져주면서 조금씩 가까이 다가갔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지나면서 신하는 암사자와 가까운 사이가 되었고, 암사자의 털도 쓰다듬고 새끼 사자들과 장난도 칠 수 있는 그런 관계가 되어서 암사자의 젖을 얻는데 성공하였습니다. 그러다 그는 돌아가는 길에 잠깐 잠이 들었는데 꿈속에서 자신의 몸에 각 기관들이 다투고 있었습니다. 발은 말하기를 다른 기관들은 나와 비교할 수 없어. 내가 사자굴로 걸어가지 않았다면 사자의 젖은 얻을 수 없었을 거야. 다 내 덕인 줄 알라고 라고 하고, 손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무슨 말이야. 내가 없었다면 어떻게 사자의 젖을 짤 수 있었겠어? 그리고 눈은 말합니다. 내가 길을 안내하지 않았다면 너희는 아무 일도 하지 못했을 거야. 그리고 심장은 말합니다. 다 내 덕이야. 내가 없었다면 어떻게 너희들이 살아있겠어? 그런데 그때 혀가 말했습니다. 천만에 내가 없었다면 너희는 아무 소용도 없을 거야. 그러자 신체의 모든 기관들이 혀를 비웃으며 말했습니다. 웃기지 마. 너 따위를 감히 누구와 비교해? 뼈도 없이 어두운 입속에 숨어 사는 너가 말이야. 혀는 다시 말하기를 한번 두고 봐. 내가 얼마나 큰 역할을 하는지 보여주겠어 라고 합니다. 여기까지 듣고 아시는 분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신하는 이제 잠에서 깨서 성으로 돌아왔습니다. 왕에게 말하기를 이렇게 말합니다. 제가 개의 젖을 구해봤습니다 라고 하였습니다. 당연히 왕은 노발대발해서 소리칩니다. 그리고 신하에게 교수형을 선고하였죠. 신하가 이 상황에 처하니까 신체기관들 모두가 놀라서 벌벌 떱니다. 혀는 말했습니다. 내가 말했지? 내가 최고라고. 너희가 내게 구걸하면 내가 목숨만은 살려주지. 모두가, 신체기관 모두가 벌벌 떨며 사과했습니다. 혀는 집행관에게 내가 왕에게 한마디 해야 할 말이 있다고 하고 왕 앞에 가서 왜 저를 죽이려 하십니까? 이것은 개의 젖이 아니라 왕의 병을 낫게 할 암사자의 젖이 분명합니다 라고 했습니다. 왕의 주치의는 그가 가져온 것을 자세히 살펴보고 암사자의 젖이라 증언하였고, 왕은 병세가 호전되기 시작하여 신하는 큰 상을 받았습니다. 여기까지가 탈무드 이야기고요. 여기서 우리는 어떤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까?
본래 이 탈무드 이야기는 한마디 말의 힘과 그리고 신중함의 중요성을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저는 이 이야기를 통해서 서로 자신이 더 잘했다고 소리치는 신체 기관들을 보면서 성취, 성공에 대해 경쟁하며 서로 더 우위에 서려는 개인과 개인들의 이야기를 읽을 수 있었습니다. 왜 개인주의가 문제일까라는 책을 읽어봤습니다. 이 책에서는요, 이기주의와 개인주의가 다르다라고 말합니다. 둘 다 개인의 자유, 선택, 책임이 중요한 키워드라는 점에서 공통점을 가지지만 이기주의는 자신만, 자신만을 바라보고 개인주의는 타인과 나를 동일하게 존중하고 중요시 여긴다고 말합니다. 즉, 타인에게 피해를 주느냐 마느냐의 이 차이가 있죠. 하지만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에서는요, 건강한 개인주의로 살아가는 게 너무나도 어려워 보입니다. 우리는 모두 동일하게, 모두가 동일하게 돈, 권력, 이상적인 배우자를 통해 안정을 추구합니다. 그래서 동일한 것을 추구하기 때문에 서로 부딪힐 수밖에 없고, 이렇게 부딪힐 때 타인과 나 자신을 동일하게 고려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결국 저는 저 자신을 가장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여기 동일한 이야기를 가진 성경인물 야곱이 있습니다. 야곱의 이름의 뜻은요, 직역하면 발목을 잡는 자고요, 의역하면 속이는 자, 사기꾼, 강도라는 이름입니다. 태어나자마자 야곱은 이런 이름이 지어졌고 그렇게 살아갑니다. 야곱은 이기기 위해서 살아갑니다. 하나님에게 하는 행동은 마치 이것과 같아요. 축구장에서 하나님, 제가 득점하기 좋은 위치에 서 있을 테니까 여기로 크로스패스 해주세요. 이렇게 고함 지르는 것 같고요. 얼른 공을 넘겨주면 알아서 차 넣을 테니 패스나 잘해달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야곱은 어려서부터 형 에서가 가지고 있던 장자의 명분을 팥죽으로 빼앗으려고 했고, 눈이 어두운 아버지에게 형 에서 대신 축복을 받기 위해 염소의 탈로 팔을 덮어서 아버지를 속이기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 형 에서에게 쫓겨 도망가 자그마치 이십 년 동안 칠 년, 칠 년, 육 년 해서 이십 년 동안 라반의 집에서 삽니다. 그리고 그곳에서도 여전히 라헬을 취하기 위해 힘을 쏟다가 라반에게 속기도 하고 자신이 정당하게 번 부를 가지기 위해서 라반과 다투기도 합니다. 야곱은 이제 라반의 집에서 상당한 부를 지니게 되고 자녀도 열한 명이나 되고 아내는 네 명이나 있습니다. 이제 라반에게 야곱은 경계 대상이 되었고 계속 다툴 일이 생기니까 라반이 야곱을 불편해하기 시작합니다. 야곱은 그래서 다시 고향으로 떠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고향으로 향하긴 하지만 고향에는 더 무서운 존재가 있습니다. 바로 이십 년 전에 자신이 속이고 화나게 했던 형 에서였습니다.
형 에서가 사백 명의 장정을 데리고 자신에게 오고 있다고 합니다. 함께 창세기 삼십이 장 칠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면 같이 읽어볼게요. 하나 둘 셋. 야곱이 심히 두렵고 답답하여 자기와 함께한 동행자와 양과 소와 낙타를 두 떼로 나누고. 하나님을 어시스트로 모셨기 때문에 야곱의 평생에 이 두려워함과 답답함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야곱은 이름대로 약탈자가 되어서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 누군가와 부딪히는 한 이 두려움과 답답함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이때에도 야곱은 계속해서 자신이 주체가 되어 두려움을 해결하려 합니다. 그는 먼저 자신의 재산을 먼저 에서에게 보냅니다. 십팔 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대답하기를 주의 종 야곱의 것이요 자기 주 에서에게로 보내는 예물이오며 야곱도 우리 뒤에 있나이다 하라 하고. 야곱은요, 불안해서 먼저 자신의 재물들을 보내서 이것을 에서에게 주면 에서의 마음이 누그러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생각해서 자기 재산을 이끌고 가는 사람에게 만약 에서가 이게 뭐예요? 라고 만약에 에서가 물어보면 이렇게 대답하라고 명령합니다. 야곱은 이 대답 속에서 자신의 형을 나의 주라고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신을 묘사할 때 주의 종, 즉 자신을 에서의 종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야곱이 처음에 무엇을 위해서 이십 년 동안 쫓겨 살았는지를 기억해 보시기 바랍니다. 야곱은 장자권을 얻고 싶어서 팥죽을 팔았는데, 그래서 골을 넣는 사람이 되고 싶었는데 이 순간 형의 종이 되기를 자처해야 하고 그 모든 것을 버려야 하는 순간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야곱은 지금도 고집을 부립니다. 자신의 전부를 잃은 최후 순간까지도 야곱은 여전히 꾀를 부리면서 자기 인생이 자기 손에 달려있다고 여기고 가축을 보내고 그 뒤에 이어서 계속해서 자기 가족도 나눠서 보내고 자신이 아끼는 건 뒤에 보내고 이런 식으로 꾀를 부리고 있습니다. 이제 야곱의 고집을 참다 못한 하나님이 오늘 말씀에서 직접 개입하시려 내려오십니다. 하나님이 씨름을 거신 것은 이것과 같습니다. 야곱아, 아직도 너의 인생이 주인이 너라고 생각하느냐? 내 인생의 주인은 바로 나야. 이걸 확인시키기 위해서 신이 내려와 야곱에게 씨름을 거십니다. 그런데 야곱은 이 씨름을 날이 새도록 합니다. 하나님은 항복시키려고 하는데 야곱은 밤새 항복하지 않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어떻게 하십니까? 이십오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기가 야곱을 이기지 못함을 보고 그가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치매.
이거를 한마디로 표현하면은 밤새 씨름했는데 너는 끝까지 지지 않고 너가 하고 싶은 대로 하려 하네. 어디 한번 네 마음대로 해봐라 라고 하고 떠나려 하는 것이 바로 이십오 절의 의미입니다. 하나님이 몸소 찾아오셨음에도 우리의 고집은, 사람의 고집은 쉽게 꺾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자는 허벅지 관절을 치셔야만 했습니다. 난 이제 떠날 것이다 라는 최후 경고가 내려진 것이죠. 이제야 야곱은 무릎을 꿇고 자신의 인생의 주인이 자신이 아님을 받아들이고 하나님을 붙듭니다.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않을 겁니다 라는 말에는 이 항복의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제 물으시기를, 하나님은 이제 이렇게 물으십니다. 이름을 물어보시는데 이것은 야곱의 인생의 본질을 꿰뚫는 것입니다. 내 이름이 무엇이냐? 제 이름은 야곱입니다. 야곱의 이름의 뜻은 약탈자이기에 하나님이 이렇게 묻는 것과 같습니다. 내 이름이 무엇이냐? 너는 약탈자가 아니냐? 왜 복을 달라고 하느냐? 너는 누군가에게 빼앗아서 너의 필요를 채우는 자가 아니냐? 라고 묻고 계신 것입니다. 야곱은 하나님을 아는 사람이었지만 자신의 인생을 하나님이 인도해 주시기를 구하지 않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원하는 바를 자신의 힘으로 얻어내고 자기 인생의 주인은 자신이었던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묻는 질문은 우리에게 너는 어떤 존재냐? 라고 묻는 질문은 우리에게 스스로 내가 어떤 존재인지를 묻게 하는, 고백하게 하는 질문입니다. 그 질문에 야곱은 이렇게 말합니다. 저는 야곱입니다. 저는 강도입니다. 저는 누군가의 것을 훔치는 사람입니다. 이렇게 자신을 한껏 낮춘 채 고백하자. 이렇게 낮춘 채 고백하자 하나님은 이스라엘이라는 새 이름을 주십니다. 이스라엘의 뜻은요, 하나님과 겨루어 이기다라는 의미입니다. 이제 야곱은 세상 속에서 타인과 겨루며 약탈하여 자신의 필요를 채우는 존재가 아니라 삶의 주도권을 하나님께 내어드리고 이제 하나님과 대화하는, 하나님과 대화하여 하여서 세상으로부터 자유할 수 있는, 하나님과 끊임없이 씨름하며 살아갈 수 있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저의 이야기를 조금 하겠습니다. 어, 저의 가정은 본래 불신자 집안이었는데 제가 처음 교회에 다니게 됐던 거는 아버지의 아픔 때문이었습니다. 이제 군인이셨던 아버지가 루게릭이라는 병에 걸리셔서 이제 불치병에 진단도 되지 않으니까 원인을 알 수 없어서 어머니가 무당을 찾아다니셨었습니다. 그래서 용하다는 무당을 찾아다니며 돈도 많이 쓰고 했는데 나아지지도 않고 그렇게 있다가 입원해 있던 국군수도병원에서 군교회의 전도사님이 매주 오셔서 아버지를 위해 한 시간씩 기도해 주셨습니다. 어머니는 공짜로 기도해 주시는 게 너무 감사하니까 저와 형을 처음으로 교회에 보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교회에 다니는 사람이 되었었는데, 우리가 교회에 다닌다고 해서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 것은 여전히 긴 여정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저는 예수를 믿는 삶을 몰랐어서 아버지의 아픔과 어머니가 간병하는 시간, 그래서 부모님의 애정의 부재를 다른 방어기제로 채워갔던 것 같습니다. 일부러 센 척하고 그리고 조금만 나를 놀리면 바로 싸우려고 하는 그런 어린아이였습니다. 그렇게 자존심만 셌던 제가 싫었는지 열여섯 살 때 친했던 친구들에게 따돌림을 당했었고, 그 현실에 대해 힘겨워하고 도피하다가 처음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제가 미션스쿨 송림고를 갔던 것도 그렇게 괴롭혔던 친구들이 모두 서영고로 간다고 알고 있어서 그래서 저는 송림고로 도망을 갔었습니다. 이제서야 저는 그것이 모두 하나님의 인도하심이었음을 고백하고요. 송림고에 가고 나서 저는 집중했던 것은 복음을 전하는 것이었습니다. 복음을 더 잘 전하기 위해서는 제가 더 멋있는 사람이 되고 더 영향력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생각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리더십에 항상 있으려고 하였고, 이를 바탕으로 많은 친구들을 전도하기도 하였던 것 같습니다. 그 과정에서 근데 저는 저와 다른 가치관을 가진 사람이 있으면 다 싸우려고 하였고 끊임없이 싸우려고 하고, 저는 제가 하나님의 편에 서 있다고 여겼습니다. 제가 정의롭다고 여겼고 잠을 쪼개가면서까지 누군가와 싸우고 다퉜던, 신앙으로도 다퉜던 그런 과거를 기억합니다. 심지어 제가 처음 목회자의 길을 선택한 이유도 교육, 복지, 교회, 재단 이런 걸 결합하는 제가 리더십이 되어서 그래서 복음을 전해야겠다라는 생각에서였습니다. 그렇게 신앙을 가지고서도 저는 오랫동안 야곱이었고 교만하였습니다. 이 생각이 변화한 것은 제가 군대에 가서였습니다. 군대에 갈 때 저는 여전히 저에게 힘이 있기를 원했습니다. 저에게 능력이 있기를 구하고 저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가 함께 하시기를 간구하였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을 정복한 것과 같이 제가 속한 부대가 하나님의 주권이 역사하시는 땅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였고, 담대하게 순종한다는 명분으로 또 동기들과도 많이 싸웠었습니다. 그 과정들을 통해 제가 배운 것은 제가 정복해야 할 가나안 땅은 내가 속한 땅, 그러한 것은 다음 문제일 뿐 제 마음이 가나안 땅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제 마음과 죄성이 제가 정복해야만 하는 가나안 땅이었습니다.
이때가 저의 정체성이 이스라엘로 바뀐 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전에는 제가 전하고자 하는 복음과 하나님 나라마저 스스로 무엇을 할 수 있다고 여겨서, 내가 그 하나님 나라를 전할 수 있다고 여겨서, 그래서 변증학을 공부하고 그래서 자, 다양한 사람들에게 어떻게 대답할지를 연구하였는데, 이제는 제가 해야 할 것은 그저 제가 하나님 안에 속하고자, 제가 그 포도나무 안에 거하고자 온 힘을 더하는 것이, 다하는 것이 제가 해야 할 충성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야곱은 다시 야곱으로 돌아와서 이 땅에서 승리자가 되고자 하였습니다. 라헬을 얻고 장자권을 얻고 부를 거머쥐고자 하였던 야곱이 제 안에 있습니다. 신앙마저 적당히 향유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도우미로만 모시려는 마음이 제 안에 있습니다. 세상 모든 싸움, 다툼, 전쟁의 원인은 각 사람이 자기가 옳다는 것을 증명하려는 데 있었음을 경험했던 것 같습니다. 우리 모두 야곱이어서 제가 틀렸다는 것을 고백하기가, 자백하기가 힘들기 때문입니다. 오늘 하나님은 우리에게 물으십니다. 너의 이름이 무엇이냐고 물으십니다. 그리고 저는 우리가 함께 어려운 그 힘든 그 야곱이 겪었던 허벅 다리가 처지기 전에 우리가 함께 우리의 고집을, 우리가 함께 내가 야곱임을 고백하기를 원합니다. 제가 야곱입니다. 제가 전에는 저의 승리가 옳다고 생각하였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제가 틀렸습니다. 오늘 저의 고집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합니다. 저를 이스라엘로, 세상이 아닌 하나님과 대화하는 자로 세워주세요. 그리고 세상에서 안정을 구하던 자, 하나님보다 다른 것을 더 우선시했던 자, 직장에서의 평판과 현실적인 문제 앞에 어느새 피폐해졌던 나의 삶을 주님 앞에 내어드리기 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이번 주에 낙도 선교회를 갔다 왔었는데요. 가서 경험했던 여전히 제 안에 있는 죄성과 그리고 싸워 여전히 제 안에 있는 야곱을 발견해오는 이야기들을 하려고 합니다. 어, 가서도 저는 이제 가서 나이가 두 번째로 많았습니다. 거기는 이제 노화도라는 섬이었는데요. 여름 성경학교를 열고 그리고 새벽 기도회와 그리고 경로당 사역을 하였습니다. 근데 가서 여러 가지를 하는 중에 팀장은 스물세 살 친구였고, 그리고 제가 하는 행동들이 그 친구들한테 영향을 굉장히 많이 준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런데도 저는 끊임없이 뭔가 제가 옳다고 느껴서 그때에도 이전에 그랬던 것처럼 저의 말을 하고 저의 생각을 말했던 것들을 느꼈습니다. 준비한 건 여기까지인데요.
하지만 어, 한 가지만 기억하였으면 좋겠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아브라함으로 이름을 바꿔주셨을 때 성경의 이후로 아브라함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사울은 바울로 이제 이름이 변경되었을 때 성경에 바울로 기록됩니다. 근데 야곱은 유일하게 그 이름이 이스라엘로 바뀌었는데 그 이후에도 야곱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삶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건 우리의 정체성이 변화하고 나서도 우리는 여전히 야곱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나아가기를 원하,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 함께 잠깐 어, 기도할 때 찬양을 먼저 하고 나의 삶을 내어드리는 고백을 하였으면 좋겠습니다.